뭐 좀 물어볼게요, 언니. 소상공인 정책자금 대출받고 나서도 중진공 정책자금도 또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제조업, 광업, 건설업, 문수업은 상시근로자 수가 열 명, 고시 분야를 영위하는 소상공인과 예비사회적 기업, 협동조합, 미만 그 밖의 업종은 오 인 미만인 경우 소상공인으로 분류가 돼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대출받아야 하지만 마을기업 등 소상공인, 협동화 사업 추진 주체인 협동조합 중 소상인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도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중점지원 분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별도 고시를 영위하는 소상공인은 청년전용 창업자금을 받으실 수 있고 신시장 진출자금은 전체 소상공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대출 신청 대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정책우선도 평가, 기업 평가 등을 거쳐 융자 결정을 하게 되므로 기업 규모나 자금 용도 등을 볼 때 세금이 많다고 판단되면 심사 과정에서 거절될 수도 있어요. 오늘도 영상 봐주신 대표님들 좋아요, 구독 삼 초 안에 꾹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뿅하고 무조건 생겨요. 믿어보세요.